안녕하세요, 달달맛입니다. 오늘 가볼 곳은 무려 6,000원짜리 한식 뷔페인데요. 요즘 같은 시대에 6,000원 한식 뷔페는 정말 보기 힘들고 정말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카드는 6,500원이죠. 현금으로 6,000원으로 먹을 수 있으며 가격이 싸다고 해서 맛없거나 상태가 별로일 거라 생각하실 텐데 절대 그렇지 않으며 오히려 다른 곳보다 맛있고 청결 친절했습니다. 아무리 별로인 곳도 이제는 기본 7,000원은 받죠. 8,000원도 이제 저렴하다고 먹는 시대인데 6,000원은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 같습니다. 유튜브 최초 공개이며 예전 가격 그대로 오랫동안 유지해온 곳으로 언제 오를지 모르니 근처에 사신다면 꼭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인천 고잔동에 위치한 쉐프맘 식탁입니다. 후기를 보면 방문자 리뷰는 100개가 넘고 블로그 리뷰는 사실상 한 개밖에 없는 곳, 정말 알려지지 않은 곳으로 근처분들만 식사하는 곳입니다. 영업시간은 10시 반부터 18시 반, 브레이크 타임은 13시 반부터 17시, 토요일은 점심만 하고 일요일은 휴무입니다. 점심과 저녁만 운영하는 곳으로 대부분 점심만 운영하는데 저녁도 먹을 수 있다는 게 아주 좋은 곳입니다. 내부입니다. 아주 넓고 쾌적한 곳이며 저희는 토요일에 방문해서 손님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근처 직장인 분들이 대부분이었고 저희처럼 외부인들도 있었습니다. 식대는 선불 결제하시고 드시면 됩니다. 현금 6,000원, 카드 6,500원입니다. 저희는 현금을 준비해가서 당연히 6,000원을 내고 먹었습니다. 밥도 두 종류가 있고 새우볶음, 만두튀김, 샐러드, 전, 닭볶음탕, 간장 제육볶음, 잔치국수, 셀프라면, 아이스크림, 후시커피, 매실차, 정겨운 식판에 먹을 만큼 퍼왔습니다. 솔직히 이 정도면 진짜 7,000원 이상은 받아야 합니다. 메인 요리도 한 개가 아니고 두 개나 나오며 셀프 계란 후라이는 없지만 셀프 라면까지 있는, 그야말로 이 가격대에선 절대 찾을 수 없는 독보적인 곳이라 생각됩니다. 6,000원 내고 반찬 가짓수가 부족하다, 계란 후라이가 없다 하는 건 조금 아니라고 생각하고 제 기준으로 이 정도면 2025년 기준 역대급이라 봐도 무방합니다. 진한 멸치국물 베이스에 시원한 잔치국수까지, 모자르면 언제든 가서 리필해서 드시면 됩니다. 닭 상태도 너무 좋고 비린내도 나지 않으며 양념 또한 감칠맛이 좋게 적당히 매콤 달달합니다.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회사 앞에 식당은 진짜 7,000원이지만 여기에 반만이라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간장제육 역시 잡내 하나 안 나고 너무 부드럽고 많이 달지 않고 정말 집밥 먹는 느낌이 날 정도로 너무 훌륭합니다. 그 외 김치나 새우볶음도 야무지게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만두는 시중에 판매하는 걸 한번 튀긴 것 같습니다. 겉이 아주 바삭바삭하며 다소 식어 있었지만 속은 촉촉하니 부드러웠습니다. 시중에 판매하는 그 만두입니다. 샐러드는 사과향 소스로 아주 상큼하네요. 맛살과 햄 등등으로 이루어진 전도 맛있었고 보시면 정말 쓸데없는 반찬 없이 알차게 나올 것들만 잘 나오지 않나요? 당연히 혼밥도 가능하며 사람이 많을 땐 1인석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영업시간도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고 원래 한식 뷔페 가면 라면 많이들 드시던데 여기는 반찬이 잘 나와서 그런지 라면 드시는 분들이 한 명도 없네요. 저도 딱히 안 먹어도 됐지만 하나 끓여봤습니다. 오랜만에 신라면을 끓여봤는데 꽤 맵네요. 어디든 그렇겠지만 주말보단 평일이 더 잘 나온다고 합니다. 저희는 주말에 방문했지만 평일이 더 잘 나온다니 평일에도 한번 오고 싶지만 올 수 없는 게 안타깝습니다. 2025년 2월 기준 여기보다 가성비 좋고 퀄 좋은 한식 뷔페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정말 역대급이라 생각이 들며 매일 여기서 점심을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다 먹고 후식으로 매실차와 아이스크림도 꼭 까먹지 말고 다 챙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